네, 안녕하십니까. Sky investment에 이제 합류하게 된 더녹슨페이스라고 합니다. 저는 동인기연 발표 준비를 좀 했습니다. 지금 시가총액은 한 1,500억 정도 되고 있는데요. 상승 여력 한 35% 정도로 한번 봤고요. 주요한 아이디어는 이제 탈중국화에 좀 수혜가 있을 것 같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대부분 북미 쪽으로 매출이 있어서 좋을 것 같고요. 뭐 여러 가지 뭐 하고 있는데 이제 가장 좀 핵심이 될 것 같은 거는 지금 코토팍시라는 브랜드가 이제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서 그거에 대한 좀 수혜가 있을 걸로 기대가 된다고 생각해서 요거를 한번 봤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뭐 나름 이제 그냥 일반 OEM, ODM보다는 좀 기술력이 있는 회사여서 영업이익률이 좀 나오고 있는 편이어서 괜찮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중국에서 생산했을 때 이제 관세 문제 때문에 이제 다른 데로 가고 있는데 생산 기지를 그런 거에 대한 혜택이 조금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GSP 요거 좀 이따 얘기 드릴 텐데 요거까지 이제 다시 재개가 되면은 17%의 세금적으로 이제 또 혜택을 받는 게 있어가지고 그게 되면은 이익이 좀 더 올라가는 거니까 요게 좋고, 요건 소급 적용도 돼서 이제 이익이 더 추가될 수 있는 효과도 좀 있고, 그다음에 이제 P랑 Q랑 올라가고 이제 C가 줄어들어야지 이제 이익이 좋은데 이거는 좀 이제 Q가 늘어나는 쪽으로 생각을 좀 해봤고요. 고객사 수주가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가동률도 올라가고 있어서 이익이 개선될 것 같은데 이제 이런 업황도 좀 좋아진다는 얘기들이 좀 이제 슬슬 나오는 것 같아서 한번 봤고요. 그리고 주요 고객사 중에 이제 코토팍시 요거 이제 기대를 좀 하고 있고요. 뭐 아크테릭스 요런 데도 이제 다 좋죠. 그래서 일단 업황 얘기들 이제 제가 뭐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캡처를 좀 해가지고요. 봤는데 이제 뭐 절대적으로 이게 막 상승하는 건 아니지만은 재고는 이제 꾸준히 감소하고 있고 업황이 좀 바닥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화승엔터프라이즈도 그래서 좀 좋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고, 그래서 이제 뭐 세부 선호도를 먼저 OEM을 먼저 이렇게 뽑으셨고, 재고 수준이 이제 많이 낮아져가지고 좀 돌아서는 게 아니냐라는 리포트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OEM사들은 미미하지만 점진적으로 업황이 좀 개선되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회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이제 설립된 지는 좀 오래됐고요. 요 대표이사가 이제 현대중공업 기관실 뭐 이런 거 설계하시는 분이시다가 10년 정도 일하시다가 나와가지고 이 회사 차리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품종 소량 생산을 좀 하고 있고, 좀 고급 기능성이 있는 그 아웃도어의 가방 좀 브랜드를 이제 ODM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방뿐만 아니라 이제 뭐 캠핑용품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이 회사의 이제 주요 저기 경쟁력은 이제 알루미늄을 잘 다룬다는 걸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알루미늄으로 파생을 해가지고 제품이나 이런 상품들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경쟁력은 이런 가공 기술, 알루미늄을 다루는 기술로 이제 텐트 폴이라든가 카시트 이런 것들로 이렇게 하는 거 뭐 이제 수준 상당히 이제 7,000 계열, 뭐 6,000 계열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항공 소재가 6,000인데 오히려 여긴 더 7,000 계열로 높은 수준의 이런 가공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 또 대부분 내재화해가지고 납기도 잘 맞추고 품질 관리를 잘 하고 있는 좀 나름의 경쟁력이 있는 회사라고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법인을 또 오래, 오래 운영해가지고 노하우도 좀 축적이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알루미늄 가공 기술과 이제 이게 봉제 두 개를 더해가지고 이제 가방을 잘 만드는 그런 건데, 일단 아이덴티티는 알루미늄 기술적으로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경쟁사 회사에서 말하면 이렇게 뭐 가방 만드는 회사 이렇게 말하지 않고 그냥 알루미늄 회사를 언급을 하더라고요. 비상장사인데 뭐 동아 알루미늄 이런 데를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봉제 기술에다가 요 알루미늄 쪽 여기 이제 메인이고요. 나름 좀 이렇게 산전수전을 겪으면서 이제 회사가 성장을 이렇게 해온 것 같고요. 예전에 설립을 하셔가지고 이게 이제 카멜 뭐 백인데 이게 나중에 군납을 좀 하게 되면 이라크 전에 8만 개를 이제 10개월 동안 제작을 해서 납품을 한 이력도 있다고 하고요. 계속해서 현지 법인들 필리핀에다가 계속 이제 설립을 쭉쭉 하고 있는 게 나오고, 이제 뭐 그 와중에 이제 유아용품 브랜드, 유아용품 중에서도 이 알루미늄이나 프레임을 쓰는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걸로 이제 하는 거죠. 뭐 피코 이런 것도 겪었고 불이 난 적도 있었고, 웨이비라는 또 법인, 요거는 카시트, 이제 포브 요 유아용품에서 이제 좀 더 잘 되는 카시트 이쪽으로 해서 요게 이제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자체 브랜드를 이제 코로나 지나고 나서 이렇게 좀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최대 주주가 이제 이렇게 있고요. 지금 의무부 해제가 이번에 어제까지여가지고 이제 최대 주주는 이제 뭐 파실 마음이 이제 없는 걸로 회사 측에서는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있고, 공모자금은 대부분 이제 증설 쪽에 사용하고 이제 차입금을 좀 상환을 했고요. 미상환 전환사채는 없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주주 구성을 보시면 대주주, 최대 주주가 계시고 이제 장남이 조금 있고 차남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 차이가 조금 있고요. 지금 장남은 아까 이제 웨이비라는 카시트 미국 법인을 이제 총괄을 하고 있고 이제 유학 중이라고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요 차남이 이제 IR 팀장을 맡고 계시고 뭐 전략팀 팀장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기 뭐 컨코리안 너고 할 때 이제 그 IR 팀 1하고 이제 팀장으로 같이 이제 나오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이제 다른 분이 이제 좀 탐방을 가셔서 물어보는데 승계 문제를 물어보신 것 같은데 솔직하게 이제 고민 중이다. 뭐 당장은 아니지만 고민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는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승계 이슈는 일단 아직일 것으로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둘째 차남이 이 주식을 이제 장내에서 매수를 했어요. 이 정도에서 이것도 좀 뭐 좋게 보이는 점이고요. 그래서 매출의 이제 제품 종류를 보면은 이 하이엔드급 테크 백이라고 하는 좀 이제 고기능성 가방을 만드는 게 이제 40%의 비중이 있고요. 예, 고기능성이 아닌 일반적인 걸 제너럴 백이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또 한 30% 정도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알루미늄이나 이런 걸 많이 쓰는 골프백, 뭐 텐트, 뭐 폴이라든가 하네스, 이거 이제 클라이밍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는데 이렇게 고관절이나 이렇게 다리에 껴가지고 사용하는 이런 것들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나머지 유아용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회사는 장기적인 방향을 이 테크 백의 비중을 좀 20% 언더로 낮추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에 비중을 늘리려고 하는 거고요. 전략적으로 이 이야기는 이제 뒤에서 좀 드리고요. 이제 luggage 쪽이나 tentpole, 골프백, 텀블러까지 확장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북미 시장을 기반으로 대부분 이렇게 하고 있고요. 지금 요거는 이제 사업 보고서에 나온 거고, 요건 IR 자료인데 그 수치가 조금 틀린데 요게 이제 그때 여기 어떻게 그 인식을 하느냐에 따라 약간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제 대부분은 미국 북미 쪽 요걸로 많이 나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생산 능력은 이제 2,300억에서 지금 오버타임 하게 되면 한 3,000억 원 정도까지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인력을 또 계속 뽑고 있고 해가지고 올해 한 3분기 정도면은 인력들이 전부 다 돌아가면서 이제 full capa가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은 뭐 사실상 이제 이거 숫자상으로는 조금 틀린데 이제 가동률이 거의 풀로 돌리고 있고 오히려 1시간 오버타임을 좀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 이제 영업이익률이 한 13% 이상 15% 이렇게 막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만약에 17% 수준, 27%라는 거는 22년에 되게 많이 잘 됐었거든요. 그 수준까지 올리려면은 인력을 더 좀 뽑아야 된다. 11,500명 정도까지 확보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인원을 좀 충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필리핀에 있는데 한 번 이렇게 베트남에 여기 지은 적이 있었는데 요거는 이제 오스프리라고 또 유명한 브랜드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베트남에 좀 공장을 지으면은 수주를 주겠다고 했는데 그게 좀 잘 안 돼가지고 아크테릭스를 생산하는 걸로 좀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 증설하는 건 세 개 공장 중에 여기 이제 하나가 아마 이제 코토팍시 전용으로 해서 증설을 하고 있고, 이제 계획은 뭐 올해 말까지였는데 이제 필리핀 현지 사정상 이게 좀 늦어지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내년 한 중순 정도에 이제 가동을 시작하게 될 것 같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코토팍시가 성장이 되게 가파라가지고 뭐 2배의 물량을 거의 주문을 하고 있고 되게 적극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뭐 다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런 협의가 잘 돼가지고 이런 공장까지 증설을 추진을 하게 된 배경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필리핀 현지화를 한 게 뭐 결과적으로 되게 이제 좋은 좀 방점이 됐었는데요. 그 처음에 이제 예전에는 이제 필리핀이 그렇게 임금이 뭐 낮은 편은 아니었는데 상승률 자체가 낮다 보니까 지금은 베트남 이런 데도 되게 올라가가지고 좀 문제가, 중국도 그렇고 그렇게 돼 있는데 필리핀 생각보다 이제 안 올라간 걸 이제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낮은 인건비, 상승률도 낮고, 그리고 이런 노조가 이런 게 뭐 이렇게 세지 않다고 해서 뭐 노조 위원장도 성실히 근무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게 좀 있고 영어를 또 사용하니까 대부분 이제 돼가지고 그런 탈중국화 수혜를 좀 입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GSP가 뭐냐면 이 선진국이 개발도상국들을 좀 이렇게 도와주는 거죠. 그래서 일방적으로 부여하는 관세를 특혜 무역 제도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저희 한국 같은 경우도 GSP 적용을 받아가지고 한 적이 있었다고 하고요. FTA랑 차이점은 상호 간에 이렇게 하는 쌍방인 거고요. GSP는 이제 잘 사는 나라가 조금 이제 어려운 나라를 좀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제도고요. 그래서 미국은 지금 아직 이게 재개가 되진 않았는데 다시 협의 중이라는 이제 내용이 좀 있고요. 유럽은 이제 GSP 이런 것도 있고 FTA를 뭐 다시 뭐 FTA까지도 좀 이렇게 하려고 한다면 얘기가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미국 쪽이니까 이쪽이 이제 재개가 다시 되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GSP는 이제 여러 가지 뭐 노동 인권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걸 따져가지고 계속 적용을 해주고 그런 게 문제가 생기면 다시 막 끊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베트남이 인건비가 상승해가지고 뭐 이제 좀 어려움을 겪었다 이런 기사들이 좀 있고, 이거 19년인데도 벌써 이랬거든요. 그래서 여기 유명한 이제 OEM 회사가 보니까 마카롯이라는 회사가 있고요. 제가 아까 피어 그룹 이제 비교할 때 나오는 회사인데요. 뭐 에클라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여기 막 자라 이런 것도 만들고 에클라는 뭐 언더아머, 룰루레몬 이렇게 하는 되게 큰 OEM 회사인데 이제 베트남에 대부분 있었는데 이제 인건비가 좀 문제가 되고 있다. 그리고 중국에서는 생산 공장을 철수를 하고 이미 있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숙련된 노동자가 베트남이 뭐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하고 필리핀은 그래도 좀 숙련된 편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필리핀이 좀 좋은 결과를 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매출 비중이 이제 고객사별로 보면은 이게 분기마다가 좀 다르고 연도마다 조금 있는 차이가 나는데 기본적으로 한 브랜드가 20%를 넘어가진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요 브랜드 고객사는 요 세 개, 코토팍시, 아크테릭스, 그레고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코토팍시가 작년에 2,300만 불 했는데 이미 올해 오더만 3천만 불 들어와가지고 거의 물량을 못 맞춰주고 있을 정도로 요게 이제 코토팍시의 성장이 제일 좀 좋아 보이고요. 이제 그레고리랑 아크테릭스는 워낙 유명한 이제 브랜드고 기본적으로 이제 10년 넘게 아마 이게 계속 같이 했었던 것 같아요. 여기도 꾸준하게 계속 이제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사업 보고서를 제가 이제 바꿨는데 요게 이제 써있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다른 분이 이제 통화를 하시면서 이게 지금 23년에는 매출이 그레고리가 이제 제일 컸다는 걸 좀 아시게 됐고, 그 다음 코토팍시였는데, 올해는 코토팍시가 이제 제일 커질 것 같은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이제 나머지 이제 골프 쪽 이런 걸로 또 확장을 하고 있어가지고, 뭐 캘러웨이나 핑 쪽에서 이제 골프백, 좀 골프백인데 이렇게 딱 이렇게 다리가 쓰는 뭐 그런 게 있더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골프를 잘 안 쳐가지고. 뭐 그런 것들 하고, 호주 벨로이 쪽도 이제 좀 상승을 많이 한다고 하고요. 이제 그레고리가 이제 샘소나이트 밑에 있는 회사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luggage 지금 개발 중인 걸로 생산 논의까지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브랜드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캘러웨이도 있고 블랙 다이아몬드 요쪽에 이제 하네스는 거의 100% 이 동양기연에서 만들고 있고요. 뭐 요런 브랜드도 저기 많이 길에서 보셨을 것 같아요. 그 레이 REI라는 게 뭐냐면 이제 미국의 아웃도어 이제 캠핑 관련된 용품만 파는 이제 매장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 코토팍시라든가 그레고리의 애들이 여기다 납품을 다시 해가지고 팔기도 하고, 지금 동인기연은 직접적으로 REI랑 어떤 상품을 좀 개발해가지고 이제 또 납품하려고 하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보시면 좋고요. 그래서 코토팍시가 매출이 21년에 이랬는데 22년에 이제 거의 2배, 23년에 이제 한 50% 성장, 그리고 내년에는, 아, 올해에는 2배 될 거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뭐 많이 이렇게 맨다고 하는 것 같고요. 매출이 이렇게 쭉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토팍시의 특징이 또 이제 Gear for Good인데 장비, 그 선의를 위한 어떤 뭐 장비다 이런 걸 모토로 해가지고 자기네들이 번 수익의 뭐 최소 1% 이상을 뭔가 기부를 하겠다 이런 거를 모토로 해서 하고 있고요. 뭐 친환경 이런 걸 강조하고 있는데, 이런 게 잘 될 수 있나 저 좀 의문이 좀 있었는데 실제로 이제 얘네들이 이제 잘 해가지고 요거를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트렌드에 앞서가거나 그런 민감하신 분들은 또 이런 것들 또 중요하게 생각하시니까 그런 게 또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인스타 같은 거 보니까 이제 코토팍시가 일본에 이제 들어가 있는 게 있어가지고 보니까 예쁘게 이렇게 해가지고 사진 찍고 있는 것들도 있고, 한국에 이제 어떤 분이 이제 고프코어라고 그래서 이런 스타일을 옷 입는 거 이렇게 입고 계신데 코토팍시 가방을 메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떤 분이 예뻐요 뭐 이렇게 얘기도 하셨는데 상당히 좀 히트를 칠 수도 있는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비슷한 게 이제 프라이탁이라고 그래서 요것도 길에서 좀 보셨을 텐데 요게 이제 요것도 조각조각 된 거 다 붙여가지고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코토팍시도 이렇게 조각조각 남는 천들을 다 모아가지고 이제 색깔을 여러 개 다르게 해가지고 만드는 제품인데, 요것도 이제 필리핀 현지에서 이제 요거 동인기연에서 제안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크테릭스도 원래 유명했던 게 뭐 기능성이 좋기도 하지만 이제 실제로 막 등산하시는 분들 보면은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사시는 걸로도 좀 유명하기도 하거든요. 이것도 이제 색깔이 잘 나오니까 좋을 것 같고, 여행 프로그램 데서 한번 이 코토팍시 이런 게 나오면 되게 더 화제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 감도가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알파라는 그 모델인데 멜 수도 있고 이렇게 끌고 다닐 수도 있게 해가지고 캐리어 형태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가방이고, 저도 이거 예뻐서 하나 살까 생각 중인데 여기 이제 괜찮은 히트치는 모델이고요. 이렇게 뭐 색깔이랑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요거 이제 딱 클릭해서 누르면은 색깔이 이제 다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 각 개체별로 색깔 사진들이 다 찍혀 있어가지고 비슷한 이제 검정색 계열인데 검정색 내에서도 다른 패치가 있으니까 제가 고를 수가 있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재미도 좀 있습니다. 근데 아크테릭스는 이제 너무 유명한 브랜드여서 뭐 긴데 이제 중요한 점은 이제 지금 중국 상대로 매출이 상당히 높고, 지금 아크테릭스가 에이머 스포츠라는 데 밑에 있는데 이 아머 스포츠를 안타 스포츠 중국에서 이제 그 인수를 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중국 회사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 점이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는 좀 리스크가 될 수는 있는데, 어쨌든 아크테릭스가 지금 중국에서 인기가 되게 많고 되게 인기가 많은 좀 스토리도 많고 좀 매니아들이 많이 생기는 그런 브랜드여서 이거 되게 잘 될 브랜드, 잘 되고 있고 되게 잘 될 브랜드여서 기대가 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아머스포츠 연차 보고서를 보니까 22년도에 이렇게 했는데 23년도에 1.5 billion 달러를 한 거죠. 되게 많이 성장했어요. 그래서 10년 후에는 5 billion까지 뭐 갈 거다라고 요건 이제 아크테릭스 측에서 얘기를 했다고 하고, 동인기연을 이제 그 데려가가지고 이제 한 2, 3주 전에 그 투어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네들 비전을 얘기하면서 5 billion 얘기하고 그 중에 배낭이 한 12% 정도 될 거고 뭐 3배 정도 성장을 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되게 고성장하는 분야라고 보면 되는데, 이 아머스포츠가 이렇게 세 개 부분으로 나뉘더라고요. Technical apparel이라고 해서 되게 기능이 높은 그쪽 라인을 아크테릭스로 해놨고요. 아웃도어 퍼포먼스 쪽으로는 이제 살로몬이라고 또 유명한 요즘 신발도 많이 신는데 이렇게 브랜드 해놓고 나머지 볼 and 라켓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 있는데 아크테릭스가 가장 이렇게 테크니컬한 부분으로 이렇게 차지를 하고 있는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뭐 꼭 이런 거 좋은 거 왜 입어야 되냐라고 하지만 이제 어떤 분야의 최고의 이미지가 생기면은 그 기능성이 필요가 없는 사람도 사용하고 싶어지는 이제 그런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좀 패션적으로도 많이 활용해서 요거는 되게 많이 메고 있어요. 그래서 대학생들도 많이 이렇게 하고 있고, 요건 신발은 살로몬이고, 요거는 이제 다 이제 아크테릭스 가방이고요. 요거는 이제 뭐 그런 고기능성 이제 뭐 험악한 그런 산악 환경에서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일반적으로 좀 제너럴하게 하고 있는 가방이죠. 그래서 이거 이제 파트너사들이 아크테릭스 홈페이지 가면 나오는데 동인기연이 있고요. 영원무역도 이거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뭐 호전실업도 아크테릭스 이번에 한다고 그랬는데 뭐 나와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렇게 있고. 예. 그레고리라는 브랜드도 이렇게 있고, 원래는 이 발토르라는 이 가방이 되게 이제 베스트 셀러 가방이고 여기 일반적인 가방들 이렇게 예쁘게 잘 메고 있고. 그래서 구글 트렌드를 보니까 코토팍시가 이제 최근에 이렇게 많이 잘 늘어나고 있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아크테릭스는 좀 계절성은 있지만 이것도 꾸준하게 잘 늘어나고 있고요. 중국으로 제가 해봤는데 조금 들쑥날쑥하지만 아크테릭스가 이제 최근에 되게 인기가 많아지고 있거든요. 시진핑이 좋아한다고 해서 그래서 이렇게 늘어나고 있고, 코토팍시는 중국에서는 관심은 별로는 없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미국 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많이 딱 올라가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워낙 이제 저가형 가성비가 좋고 코로나 이렇게 지나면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샘소나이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고 있고요. luggage로 그냥 해보니까 luggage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흐름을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투미 이런 거는 좀 같이 가고 있지는 못하는 거죠. 그리고 코토팍시 전 세계로 해서 기간을 제가 길게 해보면 잠깐 여기 튀는 게 있어서 이때 이게 에콰도르에 있는 화산 이름이 코토팍시거든요. 그래서 그때 뭐 화산 폭발이 있었는지 조금 이제 오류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16년 뒤부터 이렇게 해봤고요. 16년 제가 해봤고 미국에서만 이렇게 쭉 보면은 이 화산 요 효과 상관없이 계속 꾸준하게 이렇게 있다가 최근에 많이 오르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16년도 뒤로 하는 거 마찬가지고요. 요거는 그냥 신발 브랜드들 요즘에 뜨고 있는 거 뭐 나이키가 힘들다고 해서 그런 게 온러닝이나 호카 같은 게 올라와서 그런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트렌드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구글 트렌드 어느 정도 좀 신뢰할 만한가 보려고 제가 한번 검증하려고 해봤고요.
네, 그리고 이제 비즈니스 확장을 하고 있는데 요거는 지금 뭐 당장 이게 돈이 되고 뭐 그 메인 그 아이디어는 아니긴 한데 이런 걸 계속 하고 있다는 것 자체를 좀 중요하게 보고는 있어요. 결국은 알루미늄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 가지 자체 저기 브랜드나 상품을 이제 하려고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카시트 미국에 있는 법인 이게 장남이 이제 여기 지분이 있고 총괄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자체 아웃도어 브랜드 인수스라고 이것도 만들었고 뭐 반려동물이나 일반적인 학생 가방들, 유아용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보호용품 뭐 이런 시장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미국에서 뭐 여러 가지 뭐 사냥 쇼도 있어가지고 그런 거 다 특수한 가방들이니까 이제 하고는 있다고 합니다. 드링크웨어는 이게 텀블러가 대부분 중국산으로 만드는데 중국산 그 관세 문제 때문에 이제 요게 이제 탈중국화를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티가 되게 고급 이 텀블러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제 그 동인기연 쪽으로 많이 넘어오고 있고요. 예, 웨이비라는 카시트. 지금 요게 성장이 많이 했다고 해서 이제 흑자 전환 22년에 했는데 올해 1분기에는 조금 약간 적자로 조금 뭐 마케팅 비용이나 이런저런 게 있어서 잠깐 적자가 됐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잠깐 적자가 됐고, 예, 이게 뭐 작년에 블랙 프라이데이에 많이 이렇게 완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텐트 이런 거 골프백 이렇게 딱 다리가 이렇게 뭐 쓰는 요런 거 하고 있다고 하고요. 캘러웨이 뭐 핑 이쪽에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텀블러 예티 요 브랜드랑 하고 있고, 그래서 탈중국화가 이제 중요한 이제 수혜가 될 것 같고요. 예, 자체 브랜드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사실 자체 브랜드를 하면 바이어들이 고객사가 별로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고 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아시아에서만 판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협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고객사들의 영향이 큰 이 테크백 쪽에 비중이 좀 낮아질 때까지는 이걸 크게 키우려고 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얘기 들어보니까. 그래서 일단 뭐 R&D 한다는 느낌으로 계속해서 업력을 좀 쌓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려고 한다고 하고요. 이제 아크테릭스가 나중에 정말 이제 중국 쪽으로 뭐 나간다거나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이런 내실을 좀 다지는 실력을 키우는 그런 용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이거 생각하고. 그래서 재고자산 요거 이제 봤는데요. 일단은 연간으로 해서 과거 저 자료들은 있어가지고 분기별로는 안 나와 있어가지고 연간으로 좀 작업을 해서 뽑아봤고요. 원재료는 어쨌든 계속 늘고 있고 재고자산 늘고 있는데 잠시 이제 매출액이 이렇게 꺾여 있는 모습이 나오는데 1분기가 좀 비수기라고 해서 결국 연간으로 했을 때 전망치들을 보면은 요렇게 비슷하게 재고자산이랑 가는 모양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무난하게 이렇게 가지 않을까 싶고요.
예, 뭐 시가총액은 뭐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PER가 이제 뭐 그렇게 이제 지금 6 정도 됐다가 이번 1분기 발표 나고 나서 조금 이제 떨어지면서 PER가 조금 올라갔습니다. 8대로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PBR도 여전히 이제 1보다는 조금 크지만 그렇게 높진 않은데 이게 OEM 치고는 높은 지금 상황입니다. 그리고 요건 다 이제 연환산 값을 사용해서 전반적으로 조금 낮게 나와 있고요. 영업 OPM이 11% 정도로 나와 있고요. 그래서 원래대로라면은 요렇게 올라가는 모양이 됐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연환산 한각 값으로는 이렇게 좀 이렇게 바닥에 좀 꺾여 있는 이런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이 원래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좀 떨어진 거죠. 그래서 피어 그룹 이제 비교를 좀 해봤는데 여기 해외에 있는 회사들은 되게 높아요. 근데 이제 국내 회사들은 이제 낮은데 너무 해외에 높은 거를 갖다가 PER를 줘서 이제 한 거 아니냐 그래서 인기가 되게 없었거든요, 공모 때. 그래서 이제 전체 이렇게 해봤는데요. 전반적으로 국내 OEM사들은 value가 정말 낮긴 낮더라고요. 근데 해외에 있는 이 회사들은 되게 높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 에클라 여기 보면은 PBR 벌써 5 넘고 PER도 이렇게 20 이상 주고요. 마카롯, 기사에 나왔던 마카롯도 7, PER이 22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국내에는 뭐 높아봤자 뭐 지금 아셈스, 백산 요런 데가 이제 PBR이 뭐 1이 좀 넘고 PER도 요 정도 되고 별로 다 이렇게 높지는 않아요. 지금 노브랜드라고 이번에 새로 나오는 것도 있죠. 제가 노블랜드라고 좀 표시를 했는데, 그리고 화승엔터도 그나마 좀 올라와가지고 요 정도 있는데, 제가 이제 요거 이렇게 비교를 할 때 저도 이제 배워가지고 영업이익하고 영업이익률을 이렇게 두 개를 곱하면은 이렇게 그 금액이 나오거든요. 이게 일종의 이제 척도로 제가 이제 사용을 하는 건데요. 이거랑 시총이랑 이 외국 회사들은 좀 비슷해요. 5조 8천억, 5조 6천억 이런 식으로 비슷해요. 마카롯 같은 경우는 3조 7천억 이렇게 비슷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국내는 항상 반대예요. 지금 영업무역 같은 경우는 이제 영업이익도 잘 나오고 영업이익률도 나쁘지 않으니까 11조 이런 식으로 수치가 잡히는데 시가총액은 <laughs> 1조 이렇게 되니까 되게 낮은 거죠. 그래서 엄청 저평가가 돼 있는 거지. 영업무역이 되게 싸 보이는데 이것도 나름의 또 이게 문제가 있으니까 그런 거라고 보이고요. 동인기연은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OP랑 OPM 곱한 게 3,700억 정도인데 시가총액은 1,500 정도여서 그래도 반 정도는 그래도 가져야 되지 않나, 최소한. 이제 3,700억을 어떻게 보면 잠재적으로 좀 공격적으로 봤을 때 갈 수 있는 시가총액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OEM, ODM 업체니까 그렇게는 어려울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좀 나래비를 세울 때 유효하게 이걸 좀 쓰고 있습니다. 피어 그룹 밴드들, 이거는 PBR만 제가 이제 가져와 봤고요. 다 이제 바닥권이고 일부 이렇게 조금 돌아서는 모양들이 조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후전실업도 조금 뭐 그런 것 같고요.
매출 가이던스는 이렇게 2,800억 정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0%라고 하고 있고요. 이제 계절성이 좀 있어서 1, 3분기는 뭐 비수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2분기를 조금 뭐 기대해 볼 만하다고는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복잡하게 막 계산을 하는 것보다 이제 목표 주가를 그냥 PBR을 1.5배를 적용을 했고요. 그 이유는 영업이익률을 이제 가이드 저기 이제 리포트나 이런 데서 15% 정도로 잡아가지고 이제 15%면 1.5 이렇게 대략 좀 잡았거든요. 뭐 17%다 그러면 1.7 정도로 적용을 좀 하려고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좀 러프하게 좀 잡아봤고요. 코토팍시가 제일 다른 거 뭐 다 안 보고 코토팍시만 좀 봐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여행 관련해서니까 이게 또 지금 여행을 많이 가잖아요. 아무리 힘들고 그런데도. 그래서 여행 가방 같은 건 좀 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조금 좋은 요소로 좀 보고 있고 마침 이제 업황이 좀 돌아서는 거 기대해서 한 1.5배까지 정도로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한계는 아무래도 이 OEM 업체라는 이런 한계. 이제 회사 측에서는 뭐 단순 OEM이 아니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시장에서 바라보는 좀 시선이 있을 것 같고요. 예전에 시몬느라고 이 핸드백 뭐 세계 1위 뭐 회사라고 하는데 여기 상장 처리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 것도 있었고 비용도 계속 뭐 들 수 있지 않냐. 일단 추가 증자 계획은 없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원자재 가격이 알루미늄 좀 상승하고 있고 최근에 인건비 상승할 수도 있겠죠. 지금까지는 낮았지만. 근데 이 인건비 영향은 좀 낮은 편이라고 합니다. 회사에서. 그리고 이게 단기 좀 납기가 있다 보니까 뭐 오더가 들어와서 납품 시기까지 기간이 짧은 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좀 클 수도 있는데 일단은 지금은 고객사들이랑 주요 고객사들이 관계가 좀 오래되고 해서 좀 신뢰도도 있고 그렇게 변동성이 엄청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환율이 좀 이제 낮아지면은 매출 영향이 좀 있을 수 있고요. 단기적으로 지금 뭐 일어날 일은 아닌데 아크테릭스가 이제 중국계가 되었다는 게 이제 좀 리스크가 있고요. 네, PPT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